존경하는 삼십구만 세종시민 여러분, 포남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현미 의원입니다. 지난 칠월 시는 어떠한 공개적 논의도 없이 세종시청 테니스팀을 전격 해체하고 새로운 종목인 유도팀 창단을 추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해 선수단은 삶의 터전이 무너지는 절망이라며 강력히 반발하였고, 대한테니스협회 또한 팀 해체는 전통과 성과를 무너뜨리는 근시안적 판단이라며 즉각 재고를 요구했습니다. 시는 이천이십삼 년에 유도팀 창단을 시도했으나 예산 확보가 어렵게 되자 세종시 유도회를 통해 이미 선발 예정이던 선수들을 영입하였습니다. 이후 약 이억 원 규모의 영입비와 운영비를 충당하기 위해 세종시 체육회가 유도선수 육성 기부금을 모집했고, 지역 기업인이 비공개로 이억 이천오백만 원을 후원하였습니다. 그러나 특정 종목을 위한 지정 기부금 모집은 다른 종목들과의 형평성을 해치며 공익 목적으로 쓰여야 할 기부금을 선수 개인 영입비로 사용한 것은 법적, 윤리적 논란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일부 보도에서는 최민호 시장이 기부금 모금 과정에서 익명의 기부에 개입하였다는 의혹이 제기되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만약 비공개 후원 과정에서 시와의 관련성이 확인된다면 부정청탁 및 금품수수금지법 위반 논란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본 의원은 예산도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감독과 선수를 내정한 이유, 그리고 기반이 전무한 유도팀을 위해 지정 기부금을 모집한 사유를 투명하게 밝히고 책임 있는 해명을 내놓을 것을 촉구합니다. 유도팀 창단을 위한 무리한 추진은 결국 대한민국 최초로 세계 사 대 메이저 대회 본선에 진출한 세종시청 테니스팀 해체라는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시는 재정 악화와 성적 부진을 이유로 들었지만 테니스팀은 지난 십오 년간 아시안게임 메달과 국제대회 삼십여 차례 우승 등 빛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또한 사회공헌 활동, 시민생활체육 저변 확대, 지역학교 선수 육성 등 지역사회에 크게 기여해왔습니다. 단순히 연간 십억 원의 예산 문제로 이 같은 성과와 브랜드 가치를 무너뜨릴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테니스팀 해체는 초, 중, 고 선수들과의 실업팀으로 이어지는 육성 시스템을 끊어 지역체육 기반을 붕괴시키는 행정의 독단적 결정이라 할 것입니다. 더불어 공공체육에 대한 무책임과 행정의 독단, 체육인의 존엄성을 침해한 대표적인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최민호 시장은 지난해 시월 세종시 테니스팀이 전국체전에서 우승했을 당시 훈련에 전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라고 약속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떤 공로나 과정도 없이 올해 칠월 급작스럽게 이루어진 해체 결정은 시장님의 당시 말씀이 단순한 생색내기에 불과하다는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는 선수들의 미래와 그 존엄을 심각하게 훼손한 행위입니다. 또한 세종시 체육인 및 세종시민과 약속을 배신한 행위이며 세종시 체육행정에 대한 신뢰를 근본부터 흔드는 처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세종시 테니스팀 해체는 기부금 사용 논란, 특정 종목 특혜 논란, 부정청탁법 위반 논란 등의 의혹 투성이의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이러한 의혹들을 시가 즉시 해명하고 관련 사실을 투명하게 공개하여 세종시민과 체육인 앞에 책임있는 자세로 임하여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더불어 마지막으로 현재 장애인체육회 소속팀이 시 직장운동경기부가 될 수 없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오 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